우와, 걸렸다. 호호. 아싸. 왔어, 왔어. 우와. 우와. 아따, 물은 많구만. 그 영감님이 만들어 놓은 데서 어떻게 연이 이렇게 다시 다 자랐을까? 진짜 완전 구멍치기 낚시해야 되는데, 와, 여기도 밀림이 됐네. 세상에. 몇 대 넣지도 못하겠다. 이야, 진짜 형님들 돌고 돌아서 <laughs> 애장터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는 영암 저 안쪽에 있는 애장터인데, 야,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 <laughs> 그때 물이 다 빠져갖고 여기가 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 땅이었거든요. 땅이라 마름이 다 죽었어요. 오랫동안 물이 빠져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마름이 하나도 없고, 지금 원래 이렇게 물이 좀 있었던 자리들, 요런 자리들, 여기만 지금 마름이 남아 있는데, 이거 보세요. <laughs> 딱 그 <laughs> 낚시할 수 있는 좋은 여건으로 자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아버지랑 같이 낚시를 해야 되니까 여기에 한 명 앉고 저쪽을 가서 앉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명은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 명 앉고, 여기 한 명 앉고. 근데 문제는 지금은 파라솔 없이 낚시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보시는 것처럼 암반지대라서 파라솔 박을 수가 없는데. 아이고, 징하다. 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진짜 힘듭니다 형님들. <laughs> 원래는 연밭 저수지에서 연꽃이 지금 한창 이뻐요. 완전 봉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펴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우리 형님들한테 연꽃도 좀 보여드리고 시원한 그 푸릇푸릇한 녹색의 그 연꽃의 연밭에서 올라오는 찌올림, 그걸 한번 재밌게 한번 담아보려고 했는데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군데 돌아보고 결국 오다 오다가 애장터로 왔는데, 그나마 위로가 되는 부분은 이 애장터는 좀 날이 좀 덥고 낮 시간에도 고기 한 마리씩은 나와주니까 오늘 목표는 붕어 3마리, 사이즈 관계없이 3마리로 정하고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짧은 데서부터 긴 데까지 골고루. 야, 형님들 새벽 4시에 일어나 가지고 10시 30분, 지금 오전 10시 30분인데 이제사 대편성 끝났습니다. 자, 지금 낚싯대 편성은 무전무패 대물대 10대 편성 끝났고요. 가장 길게는 이쪽 맹탕 라인에 60칸, 가장 짧게는 2.6칸, 여기도 2.6칸, 그렇게 해가지고 마름 끝나는 라인에다가 쭉 이렇게 편성을 했고, 저기는 이제 맹탕인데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찌가 막 2단 3단 입수하는 걸 보니까 바닥이 굉장히 안 좋고, 지금 그나마 조금 희망적인 포인트는 여기 갈대 앞에 지금 짧은 데하고 5, 6칸 저 멀리 이렇게 두 대 펴놨거든요. 미끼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 준비했고요. 지금 쓰다 남은, 지금 이렇게 둥둥 떠가지고 쉰내 나는 옥수수 <laughs> 그나마 좀 밑에 깔아앉아 있는 거 같이 지금 반은 옥수수 넣고 반은 글루텐 넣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가 글루텐의 입질이 빨랐거든요. 근데 짧은 데들, 던지기 쉬운 애들은 글루텐을 막 계속 집어넣어 가지고 집어를 한번 해보고, 긴 데들은 옥수수를 껴서 진득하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따뜻해도 고기가 나오는 저수지니까 화이팅 해가지고 재미난 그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화이팅! 왔다, 글루텐에 한 마리 나오네. 근데 고기가 노는데 안 물더라고. 와, 5치나 6치나 되겠다. 와, 형님들 첫수 완전 골드바 붕어. 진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고생 많이 했는데 첫수가 아주 귀엽고 이쁜 놈이 나왔습니다. 야, 저 멀리에 있는 찌들은 그렇지. 한 번 더 걸었다.
아우, 진짜 한 마리씩 이렇게 어렵냐. 하, 간신히 잡았네. 야, 형님들 고기 잡기 진짜 어렵네요. 와, 두 마리째. 진짜 어렵습니다, 고기 잡기가. <laughs> 지금 시간이 이제 정오가 넘었는데 여기가 정오에 한번 또 이렇게 입질이 오는 저수지거든요. 근데 이런 거 말고 좀 큰 거. <laughs> 아, 형님들. 아빠 좀 커졌는가? 똑같은가? 오, 잡았다. 와, 8치인데 무전무패 아저씨 고기 잡았네. 무전무패 아저씨 고기 잡았어. <laughs> 너 한번 봐봐. 그래. <laughs> 됐어, 됐어. 어. 우와, 걸렸다. 호호. 귀여워. 아, 큰 게 아니라 대를 못 세워, 파란색 때문에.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삼켰어, 삼켰어. 이야, 형님들 제일 큰 거 나왔네. 지금 <laughs> 카메라가 지금 꺼져가지고 다시 켰는데, 와, 제일 큰 거 나왔네요. <laughs> 한 8치? 24cm. 딱 8치. 4마리째입니다. 원래 가정용 선풍기가 밖에 나오면 별로 힘이 없어. 아싸! 아싸! 파라솔 때문에 배를 못 세운다. <laughs> 아싸! 아싸! 으, 안 돼! 아싸! 왔어, 왔어! 우와! 우와! 아싸! 왔어, 왔어! 우와! 우와! 와, 이 뭐, 크지도 않은 게 이렇게 힘이 세냐? <laughs> 와, 이거 겁나 힘세네. 야, 이번에는 놓치는 거 없다. 이게 대를 세울 수가 없어가지고. 뭐 쬐깐한 게 이렇게 힘이 세냐. 아, 뜰채로 뜨기엔 너무 작다. 근데 대를 세울 수가 없어. 파라솔에 걸려갖고. 잡았다. 공식적으로 5마리다. <laughs> 형님들 잡았습니다. 와, 공식적으로 5마리. 야, 진짜 오늘 낚시 정말 덥고 힘들고, 이제는 파라솔까지 낮게 돼 있어 가지고, 아, 진짜 진짜 옹삭스러워요. 야, 파라솔이 하도 낮아가지고 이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카메라에. 야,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5마리. <laughs> 아까 잡았는데 떨쳐버려가지고 아까도 뜰채를 떴어야 될 상황이에요. 낚싯대가 세우지도 않을 정도로 지금 파라솔이 앞으로 나가 있어가지고, 야, 그래도 기현치 잡았습니다. <laughs> 아, 형님들, 와, 이제 카메라가 더는 못 버티네요. 카메라가 자꾸 꺼져가지고 이쯤 인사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영암군 온도가 기온이 34.5도, 체감온도 35도. 엄청 더운 폭염 경보입니다. 경보. 폭염 경보에 왜 아직도 집에 못 가고 있냐. 아, 월척이 아직 안 나왔어요. <laughs> 준척만 지금 한 6마리, 7마리 잡은 것 같고, 아버지 지금 한 마리밖에 고기 안 나와서 행여나 이제나 저제나 물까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야, 이제는 카메라가 못 버팁니다. 저도 힘들고 지금이 오후 딱 4시쯤 돼가는데, 와, 진짜 가장 더운 시간입니다. 가장 더운 시간. 오늘 아침부터 참 여기저기 <laughs> 고생만 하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애장터까지 와서, 야, 애장터에서 대가 다 들어간 시간이 10시 40분? 그랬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스타트였는데 다행히 다행히 작은아마 녀석들이 놀아줘가지고, 야, 형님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영상이 한 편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야, 조금 더 기다리면은 모르겠어요. 한 마리 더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는 뭐 카메라가 못 버티니까 더 해봤자 의미가 없고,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또 이런 거 나오는데 또 알아가지고 그쪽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한 마리 딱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좋은데, 아무튼 오늘 이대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